일단
냠냠.
님이 carry 줄 거니까 뒷공무니만 졸졸 따라다녀야지.
예? 아, no no. 저 carry 못함.
오이 오이 믿고 있다.
인질전이면 퓨즈 아니.
어?
뭐라고요?
어?
<laughs>
어? 어?
50 나올 뻔했어.
어? 어?
오이씨.
아, 봤는데. Aim의 상태가?
그니까. 와. Last 리전이야.
리전 개변태임.
아, 야, 내 저게 공.
으흐, 봤는데.
어?
아.
쏘울님 주지 말까?
No.
이름의 변천사 서울까지 나왔다.
<laughs> 서!
아, 한 요쯤?
아, 쏘울님이구나. 오케이, 쏘리.
오케이, 모기 잡았다. Nice.
오케이, nice. 여기 spawn kill 그렇게 재밌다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절대 데려갈 수 없어.
어!
드론을 굴리지 말았어야지.
어.
여기 있네?
어머니 안녕하세요. 머스.
머쓱 타드.
아.
왜 그래요 도대체?
<laughs> 죄송합니다.
머스타드로 맞아보실래요? 제한시간 10초예요.
냠냠. 냠냠.
19.
어?
아!
죽여?
뭐야?
죽여.
신문, 신문.
잠시만요.
신문, 신문.
신문! 신문!
<laughs> 신문, 신문.
신문! 신문! 신문!
신문. <laughs>
어? 쏘면서 피자 무라.
하나무라.
자네는 하나무라 드립을 쳤기 때문에 먹을 자격이 없네.
왜?
어.
자, 너도 피자 먹어. 피자.
피자 무라 스카폴리.
오! <clears throat> 재밌다.